아홉 시 이십.
아, 아홉.
승민 씨.
승민 씨, 승민 씨, 승민 씨.
어, 네, 다시 하나, 둘, 셋. 승민 씨. 바로 나네요.
오.
네, 승민 씨의 첫 번째 코너 바로 스키스트 스테이가 원하는 거 다 해줌입니다.
Yep.
스테이가 보고 싶은 것 어떤 것이든 들어주는 시간인데요. 정말 정말 많은 스테이가 미션을 요청해 주셨다고 합니다. 어떤 미션일지 보여주세요. 자, 첫 번째는 우리 창빈 씨가 직접 읽어주시죠.
네. 어, 양런즈가 상하이에서 만난 로맨스 비주얼. 복숭아 하트 잘 받았어요. 하트. 리노 창빈 현진아 내 거 해줄 거지? 응? 하트.
첫 미션부터 참 마음에 듭니다.
생각해볼게요.
어, 이게 저희 복숭아가 사실 정말 기가 막히게 말아드렸었었는데 또 이분들 얼마나 어, 기가 막히게 말아드릴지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아, 우리가 처음, 우리가 처음인가요?
네?
저희가 처음으로 아.
네, 처음이에요.
해요?
준비되셨나요?
해야죠.
아, 뭐 하면 하죠. 근데 스테이는 별로 안 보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소리 소리 질렀네. 가시죠.
네, 그러시죠.
갈까요? 가시죠. 자, 의자를 좀 뒤로 하고.
랄랄랄랄랄랄라.
저희가 이제 오늘 엠씨님이 없으니까 혹시 말아서 벌써 안 할 거예요.
어, 일단
네, 안 비게.
맞아요.
랄랄랄랄랄랄라.
저희가 재롱 떨고 저희가 주접하는 그런 팬미팅, 팬미팅입니다.
얼랄랄랄라 랄랄라.
자, 준비됐나요? 스테이도 준비됐나요? 이렇게 오늘 계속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뭐 소품 같은 거 없어요.
아, 그런 거 없어요.
오케이, 갑니다. 음악 주세요.
Let's go. 잠시만요.
아니 현민 씨, 아니 아, 골반이 골반이 이게.
와.
이야.
와.
좋은데?
야, 장난 아닌데?
야, 골반이 어떻게
너무, 너무 잘 쓰는데?
바디빌딩 하는 줄 알았어.
어, 나도 해보고 싶어.
뭐라고요?
하고 싶어요?
아니요, 장난이에요.
아이, 하고 싶다는데 어떻게 해요?
네.
현진이 혼자 하고 싶다는데 어떡해요?
하고 싶다는데.
아,
예.
그냥 바로 음악 주세요. 음악 바로 주세요.
역시 오늘 욕심 없어요. 그냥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부터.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 방금 방금 진짜 엄청 귀여워 보이려고 진짜 귀여워 보이려고 방금 근데 한번 내려놓자 했는데 세 번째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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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무너졌어요.
뒷모습이 진, 뒷모습이 진짜 귀엽다. <laughs> 아니 내 뒷모습이 진짜 귀여워.
아, 근데 진짜 귀여웠어요.
왜냐면 뒤에 날개가 달렸거든요. 이렇게 너무 귀여워.
아, 근데 확실히 확실히 뒷모습이 뒷모습이 더 귀엽네요.
아, 진짜요?
네.
오케이, 뒤로 진행합시다. 자, 박수 한번 해보시죠.
네.
잘 지냈어요, 현진아?
좋습니다.
네, 첫 미션부터 강력하네요.
예.
다음 미션은 무엇일지?